안녕하세요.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인연의 소중함을 멀리하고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는 거리에 낙오자가 되었나. 오늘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아침이에요. 과도한 욕심이 넘치면 가진 것도 남은 것도 모두 다 잃게 되는 것을, 우리의 인연도 함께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죠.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힘들면 쉬었다 가자. 시정 최명오. 우리 세상이 이렇게 힘든데 이제 좀 쉬었다 가자. 어떻게 한 해가 이렇게 빗장 채워진 세상 속 흙탕물에서 허우적거리는지. 한때는 바람을 타고 구름 위를 나른 적도 있었지만 솜처럼 떠다니다 장바구니에 묻혀 허우적거린 적도 있지 않았는가. 어쩌다 가위 눌린 세상이 이렇게 세치 혀끝에 매달린 안타까운 허구에만 매달려 있나. 이제 우리 힘들면 조금 쉬었다 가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